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이미 이긴 싸움입니다. 반갑습니다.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저는 방학이라서 네, 돌밥, 돌밥 하면서 <laughs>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돌밥이 뭔지 아시죠? 네, 돌아서면 밥, 돌아서면 밥. 네, 그런데요. 아무래도 이제 주부의 삶을 살다 보니까 이 어쩔 수 없는 네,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삶에 있어서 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어떻게 먹고 사느냐, 뭘 먹고 사느냐, 이게 정말 뭐 아픈 사람이 아니더라도 이제 모두에게 되게 중요한 <laughs> 과제이기도 하고 늘 고민이기도 하고 그런 부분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암 환자이니까 그 부분이 더 중요하게 느껴지고, 어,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늘 먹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하는데, 어, 제가 이제 팔 년 차로 이렇게 암 환자로 지내보면서 잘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 어, 너무나 맛있는 음식들이 많지만 너무나 몸에는 좋지 않은 그런 음식들이 진짜 많잖아요. 이 음식이 몸에 나쁘다라는 걸 알면서 먹기도 하고, 또 알지만 또 너무 맛있어서 먹을 수밖에 없기도 하고, 네, 그렇습니다. 네, 암 환자라면, 어, 물론 잘 챙겨 먹는 게 되게 중요해요. 어, 하루 삼시세끼를 건강하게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어떤 음식을 언제 먹는 것도 되게 중요하고, 이제 그런데, 어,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매일 야채를 먹거나 현미밥을 챙겨 먹거나 이제 그 건강에 좋은 간식들도 챙겨 먹고, 그리고 제철 채소나 뭐 이런 것들, 제철 과일을 챙겨 먹기도 하고, 네, 그렇게 지금 이제 식단들을 나름 챙겨 먹고 있는데, 어, 그러면, 음, 뭘 안 먹는 게 중요하냐, 이제 이런 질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제가 먹지 않는, 어, 일 급 발암물질 세 가지에 대해서 한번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술이에요. 술. 술 좋아하시나요? 네. 어, 저는 암 환자가 되고 정말 다행이라고 여겼던 게, 저는 술을 좋아하지 않아요. 네, 다행히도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잘 마시지도 못하고, 네, 그리고 이제 저는 또 종교가 기독교라서 또 술을 먹지 않는 이유이기도 하고, 네, 그래서 다행히, 어, 이 부분은 조금 수월하게 갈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어, 술을 이제 평소에 좀 즐겨 하셨던 분들, 또 막 더운 여름날에 시원한 맥주가 생각나기도 하고, 네, 또 이렇게 맛있는 음식을 먹으면 술이 한 잔 생각나기도 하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으시잖아요. 근데 저는 다행히 술 맛을 잘 모르기도 하고 술을 잘 못 마시고 또 안 마셨기 때문에 술에 대한 거부감은 사실 없었어요. 네, 왜냐하면 평소에도 안 마셨기 때문에 이거는 안 먹기가 너무 쉬운 거예요. 어, 그런데 이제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너무 먹고 싶을 때 있잖아요. 네, 그런데 어쨌든 술은 아세트알데히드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들어있다고 해요. 이 성분이 우리 몸의 디엔에이를 파괴하는 그런 물질로 알려져 있습니다. 술을 자주 섭취하는 분들은 뭐 통계적으로 봤을 때, 어, 유방암이나 대장암 또는, 어, 식도암 같은 그런 이제 특정 암에 걸릴 확률이 높다, 이런 통계가 있다고 해요. 근데 저는 사실 조금 억울한 부분이긴 한데, 저는 술을 좋아하지도 않고 잘 마시지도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조금 억울합니다. 네. 어쨌든 그래서 저는 술은 먹지 않는다는 거. 네. 두 번째로 제가 먹지 않는 일 급 발암물질은 직화구이입니다. 네. 다들 직화구이 좋아하시죠? 숯불에 구우면 사실 맛이, 맛이 없는 게 없어요. 네, 그쵸? 저 역시도 캠핑을 좋아해서 이제 제가 암 진단 받기 전에는 캠핑을 가면, 어, 숯불에 꼭 고기를 구워 먹었어요. 네, 왜냐하면 그냥 팬에 굽는 것보다 숯불에 구우면 그 불향이라고 하죠. 불향도 나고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기름기가 쫙 빠지면서 고기가 훨씬 더 바삭하고, 네, 그 더 맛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직화로 고기를 굽게 되면 벤조피렌이라는 일 급 발암물질이 발생한다고 합니다. 고기를 태우면 태울수록 이 물질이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이제 삼겹살에 붙은 지방이 불에 타면서 거뭇한 그을음이 생기잖아요. 이게 대표적인 발암물질이라고 해요. 그런데 다들 그 맛있잖아요. 약간 이렇게 탄, 타기 전에 그 바삭하게 그 불에 그, 그을린 그 부분이 맛있잖아요. 어, 많이들 드시고 계실 거예요. 그런데 그 직화구이는 발암물질이라는 거. 그래서 저는 사실 자주 구워 먹진 않아요. 그런데 이제 구워 먹을 때는 꼭 팬에 굽습니다. 직화구이는 먹지 않고요. 이제 소고기나 이런 고기들을 한 번씩 먹는데 구울 때는 항상 팬에 구워서 먹고 이제 태우지 않고 절대, 예, 그렇게 먹고, 그렇지 않을 때는 이제 수육으로 많이 먹기도 하고요. 네, 이제 그렇게 하는데 어쨌든 직화보다는 팬에 굽는 방식이 그래도 조금은 더 건강한 음식이다 라고 말할 수 있지만 어쨌든 탄 거는 몸에 좋지 않다는 거. 그래서 사실 밖에 나가서 고기를 잘 먹지 않는 게, 어, 대부분의 식당들이 뭐 삼겹살이든 갈비든 뭐 아니면 막창, 곱창 뭐 이런 것들 주변에 보면 대부분이 직화구이가 진짜 많아요. 네, 그래서 정말 고깃집은 갈 만한 데가 잘 없더라고요. 네, 대부분이 직화구이고 또 그래야 사람들이 맛있으니까 다시 찾아가고 이렇기 때문에 그럴 수밖에 없다는 걸 알지만 어쨌든 암 환자라면 직화구이는 피해야 한다. 네, 그리고 또 암 환자가 아니시더라도 너무 자주 먹어서는 안 되는 요리가 아무래도 직화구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절대 먹지 않는 일 급 발암물질 세 번째는요, 젓갈입니다. 젓갈을 밥도둑이라고 하죠. 네, 그 짠 맛에 이제 뭐 예를 들어서 막 다양한 젓갈류가 있는데 밥 비벼 먹거나 아니면 젓갈만 있어도 밥을 먹을 수 있다 뭐 이렇게 굉장히 좋은 반찬으로 대접을 받고 있잖아요, 젓갈이. 그리고 음식에도 많이 들어가고. 네, 그런데 젓갈이 나쁜 이유가 젓갈에 들어가는 식품 첨가제 때문이에요. 어떤 첨가제가 들어가냐 하면 아질산 나트륨이라는 첨가제가 들어가는데요. 어, 이거는 소시지나 햄에 꼭 들어가는 첨가제예요. 아질산 나트륨을 왜 넣냐? 아질산 나트륨을 넣으면 소시지나 햄처럼 젓갈이 더 붉게 보인다고 해요. 네, 그러면 더 맛있어 보이겠죠. 아질산 나트륨이 젓갈의 단백질과 만나면 발암물질이 만들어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 발암물질은 이제 통계적으로 봤을 때 식도암이나 위암을 유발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물질이다. 그래서 저는 어, 젓갈은 먹지 않습니다. 네. 이 아질산 나트륨은 특히나 가공육인 햄이나 소시지에 많이 들어가요. 네, 그래서 저는 항상 그 햄 소시지를 살 때 그 첨가물을 늘 확인하는데 이 아질산 나트륨은 꼭 들어가 있어요. 항상 이제 먹거리에 대한 고민이 많다는 거. 이것 말고도 그 몸에 해로운 그런 것들이라고 이제 되어 있는 음식들이 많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어 아까 말씀드렸던 가공육, 햄, 소시지 또는 어 뭐 튀긴 음식, 기름에 튀긴 음식은 몸에 좋지 않다. 뭐 이런 거. 아니면 패스트푸드 많이 먹으면 몸에 나쁘다. 어, 또 뭐 레토르트 음식 같은 거 있잖아요. 실온에 오랫동안 두어도 음식이 변질되지 않는 음식들. 예를 들면 우리가 쉽게 볼 수 있는 짜장, 카레. 요즘에는 국 종류도 뭐 삼계탕부터 시작해서 미역국 뭐 이런 것들도 딱 데워 먹을 수 있는 그런 음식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것들도 어쨌든 식품 첨가물이 들어가 있으니까 저는 잘 먹지 않고, 그리고 이제 제가 또 싫어하는 게 <laughs> 배달 음식. 네. 어, 좋아요. 너무 좋아요. 배달 음식. 너무 편하고 너무 좋은데 싫은 이유가 그 배달 음식이 따뜻한 뜨거운 음식이 플라스틱 용기에 담겨오잖아요.
어, 거기에서 환경 호르몬이 많이 나오겠죠. 네. 그래서 저는 사실 배달 음식을 싫어하는 이유가 이건데, 사실 저도 아이들도 키우고 집안의 그 식사를 책임지다 보니까 무조건 먹지 말자, 이거는 잘 안 돼요. 저도 힘들 때는 아이들 배달 음식 시켜주기도 하고 또 뭐 아니면 뭐 햄버거 이런 거 사주기도 하고 그러는데, 어쨌든 그래도 암 진단 받기 전보다 지금은 정말 많이 줄였어요. 네. 그리고 아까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음식은 절대 먹지 않는다는 거. 술, 직화구이, 젓갈. 네, 이 세 가지만큼은 먹지 말자라고 생각해서 이제 먹지 않고 있고요. 오늘은 그래서 잘 먹는 것보다 안 먹는 게 중요하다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했고요. 여러분 한 주간 사시면서 음, 잘 먹는 것도 분명 중요해요. 내 몸에 좋은 것들을 잘 찾아서 잘 드시는 것도 중요하고, 나쁜 음식이 내 앞에 있는데 먹을까 말까 고민이 된다면 안 먹는 게 더 중요하다라는 거 늘 기억하셨으면 좋겠고요. 하지만 사실 스트레스가 제일 나쁜 거 아시죠? 이제 정말 맛있는 디저트가 있는데 꼭 한 입 먹어보고 싶다 하면 저는 먹습니다. 네. 어쨌든 그 기준이나 어, 그 틀은 내가 정하는 거예요. 이 암이라는 게 단순간에 치료가 되고 이런 거라면 이런 고민들을 하지 않고 살겠죠. 그렇지만 우리는 또 이 암과의 싸움을 평생 이어가야 하기 때문에 먹는 것에 대한 나만의 기준이 꼭 필요하다는 거, 네, 그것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이미 이긴 싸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